오늘 여기까지고요. 자, 우리 성경책 펴볼까요? 성경책. 자, 들어보세요. 우리 말씀 찾을게요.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사도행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 다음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8절. 목사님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 191면에 있어요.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도화 성경책 어디 있어요? <laughs> 찾아요. 네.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8절. 아직 못 찾은 친구 있나요? 손 들어. 찾으세요. 찾으세요. 어휴, 빨리 찾았네. 네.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자, 말씀 우리 세 절 같이 읽어볼게요. 잘 아는 말씀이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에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이분은 주사랑 공동체를 이끄시는 이종락 목사님이세요. 이 이종락 목사님의 아들이 4개월 태어난 지 4개월 되었을 때 이 아이에게 중증장애가 생겼어요. 그래서 장애가 생긴 거야, 아이가. 그래서 14년 동안 병원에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 목사님은 목회를 해야 하는데 목회 생활이 온전치 못했어. 왜요? 이 아들이 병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을 이 병원에서 14년 동안, 몇 년 동안? 14년 쉬울까 어려울까? 너무 어려워요. 이 14년 동안 이 병원 생활을 했어요. 자, 이분의 직업이 뭐죠? 목사님이었어. 이분은 이 병원에서 이 자기의 아들을 돌보면서 매일매일 보내다 보니까 옆에 아이들이 보이기 시작한 거야. 옆에 아이들도 다 어떤 환자들이었을까? 장애가 있거나 몸이 좋지 않는 아이들이었던 거야. 그래서 이 아이들을 보면서 같이 혼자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목사님이란 걸 어떤 사람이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암에 걸린 초등학생을 위해 한 부모님이 목사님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때 목사님은 뭐 했을까요?
기도를 했대요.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 그런데 내 아들의 병이 낫는 게 아니라 이 아이의, 초등학생의 아이의 암이 사라졌대. 아, 자신의 아이의 그 병이 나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병이 나았다니까. 그래서 이 병원이 어떻게 됐을까? 점점 어떻게 됐을까? 사람들이 어떻게 누구한테 기도해달라고 찾아오기 시작한 거야? 맞아. 이 목사님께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뭐 받을까요? 기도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또 뭐가 일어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의 병이 낫는 이 기적 같은 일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목사님은 이 일로 인해서 슬퍼했을까요? 기뻐했을까요? 좀 슬프지 않았을까? 내 아이는 낫지도 않는데 남들만 낫잖아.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이 목사님은 더욱더 힘을 얻고 기도하기 시작했대요. 왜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자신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14년 동안 무슨 사역을 하셨을까요? 이 병원에서 기도하는 사역들을 감당하고 이 주사랑 공동체를 만들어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치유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고 계신데 더 중요한 것은 치유만 하고 끝났을까? 뭐 했을까 또? 직업이 뭐예요? 아, 목사님이잖아. 누구보다 복음을 잘 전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목사님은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이 공동체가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종락 목사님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통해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달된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누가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실까요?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바로 사람을 사용하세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그 본문을 보기 전에 구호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시작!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를 사용하심을 알라. 아멘. 자, 오늘 이야기는 성령님이 오신 후에 최초로 세워진 교회가 있었어요. 무슨 교회일까요? 눈을 어떻게 알았어? <laughs> 맞아요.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어요. 자, 이 교회가 하는 역할이 뭘까?
기도하고 말씀 듣고 또 예배하고 또 찬양하고 안 나와. 또 뭐 해야 돼? 아, 먹고. 그치, 먹고가 나왔어야지. 잘 먹었다고 했어요. 자, 근데 먹은 것이 끝난 게 아니라 뭐 했지? 지난주에 배웠잖아. 기부란 단어 말고 뭐였지? 구제, 나눔 하기 시작했어요. 이 교회가 정말 열심히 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구원 사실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한 것이죠. 자, 그런데 어느 날 이곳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어요. 누구누구가 있었을까? 베드로 맞아. 또 베드로와 요한, 너무 유명한 사람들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성전에 올라가고 있는데 누가 있는 거예요? 여기를 정확히 성전 미문이라 그래요. 이 문 앞에 보니까 이게 뭐예요? 지팡이가 있지. 지팡이가 있는 거 보니까 제대로 걷지를 못하는 사람이었던 거야. 태어날 때부터 걸을 수 없었대. 이 사람의 인생이 어때요? 너무나도 힘이 들지 않았을까? 그리고 걸을 수도 없으니까 일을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돈을 벌 수가 없으니까 맨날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성전에서 구걸하고 있었던 거야. 그걸로 끼니를 채우고 그걸로 연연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은 움직이는 것도 쉽지 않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 성전 문 앞에서 살고 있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베드로와 요한이 올라왔을 때 뭐 했을까? 당연히 구걸했어요. 도와달라고. 뭐 달라고? 먹을 거 달라고, 돈 달라고 구걸하고 있었어요. 베드로는 이때 그 사람에게 자신을 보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이 거지가 설렜을까 안 설렜을까? 왜 설렜을까? 정답! 맞아. 베드로와 요한이 나를 보라고 했으니까 돈을 주겠구나. 기뻤을 거야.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돈을 줬을까 안 줬을까? 아니, 안 주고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막 해. 너에게 필요한 게 뭘까? 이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돈이야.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면 나에게 은과 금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내게 있는 것을 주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라고 말했어요. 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한 뒤에 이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오, 뭐야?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원래 이 사람은 어디에 힘이 없을까?
발이랑 발목에 힘이 없었어요. 걸을 수가 없는 거야. 이쪽에 힘이 안 들어가면 걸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뭐야? 아, 미안해요. 근데 갑자기 어떻게 된 거예요? 발과 어디에 힘이 들어간 거예요? 발목에 힘이 들어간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번쩍 일어났어요. 자, 이거 누가 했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했죠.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능력 주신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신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일어날 수 없었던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자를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와 누굴 사용하셔서? 요한을 사용하셔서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베드로는 이 사람에게 일으킨 다음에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목사님 찾아갔어요? <laughs> 네. 이 사람이 이제 뭐 하기 시작했을까? 설교요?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다 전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한테 전부 뛰어다니면서 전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했을까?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자, 이게 뭐예요? 뭐 하고 있는 현장이에요? 전도의 현장인 거죠. 자신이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능력을 보고 찾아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 능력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누구한테 돌아올까요? 하나님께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자, 베드로는 이때 자기 자신을 알렸을까요? 요한의 힘을 알렸을까요? 요한의 힘을 알렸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일은 제가 한 것이 아니에요. 자, 어때? 이런 좋은 기회가 왔으면 어떻게 해? 나를 알려야지. 목사님 같았으면은 하나님 알렸겠죠? <laughs> 네, 고마워요. 네, 목사님 같았으면 나를 드러냈을 거야. 내가 사람을 일으켰다고. 얼마나 좋아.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높여주지 않을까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일은 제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하셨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게 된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누구를 또 알려주기 시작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이때부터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 이름으로 이 사람의 병을 낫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도 이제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에게는 무슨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이 베드로에게 있었던 것이에요. 베드로의 힘이었을까요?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베드로를 통해 사용하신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역시 이것에 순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말도 안 되는 기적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이 역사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점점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이들이 섬겼던 교회 무슨 교회죠? 일산교회? <laughs> 아니죠. 무슨 교회요? 예루살렘 교회가 말도 안 되게 부흥하기 시작했고 터질 정도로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해요. 그리고 나중에 다음 주부터 이제 배우기로 했겠지만 이 교회를 통해 무엇이 점점 더 흘러갈까요? 복음이 흘러가게 됩니다. 자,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능력이 생겨요. 여러분도 왜? 우린 뭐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해야 돼요 이제? 전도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제 어딜 다니죠? 학교를 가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돼요. 쉽나요? 어렵나요? 어려워요. 학교에 교회에 다니는 사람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네. 다요. <laughs> 네. 거기 다른 학교, 거기는 네, 다른 학교예요. 네. 요즘에는 학교에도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게 더 어려울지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실까요? 따라해보세요. 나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일산교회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른손 들고 구호 외치고는 마치도록 할게요. 오른손 누가 안 드나? 시작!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를 사용하심이 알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를 사용하심을 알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베드로에게는 돈이 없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가난하고 일어설 수 없었던 그 자에게 돈보다 더 중요한 생명을 줄 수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우리 일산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학교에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그 학교에서 적응 잘하게 하시고 또 특별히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또 이 일산교회에 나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헌금하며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